자, 이제 373번부터 볼게요. 373번에는 그래프 그리는 거지. 다시 한번 복습할게. 자, 반비례는 두 가지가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가 양수일 때는 이렇게 1하고 3, 4분면, 만약에 여기가 음수일 때는, 얘가 음수일 때는 숫자를 넣어보면은 다 알아요. 2하고 4, 4분면. 376번, 와, 이건 그냥 거저먹기죠. 379번 그래프 그리시오. 조금 정교하게 그릴까요? 1 넣었을 때는 마이너스 4죠. 1일 때 마이너스 4점 찍고, 2일 때 마이너스 2점 찍고, 4일 때, 그래서 이렇게 X축하고 Y축이 안 맞나요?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4, 이렇게 이렇게 지나겠죠. 자, 다음 381번 음수니까 2하고 4, 4분면인 건 알겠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는 건 아는데, 만약에 숫자들을 어떻게 넣어야 되냐. 그냥 5번밖에 없네요. 자, 다음 382번 정비례와 반비례가 섞여져 있는 거예요. 자, 우선 1번식을 볼게요. 1번 어디 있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랬더니 정비례식이죠. 그리고 특정 지나는 점을 봐봐. 어디 지나냐? 마이너스 3을 넣었을 때 2를 지나죠? 근데 여기다가 마이너스 3 넣으면 절대 2가 안 나와. 계산 곱하기 해주면. 2번식은 요 점을 좀 봐요. 2,3. 이거 절대 안 나와요. x에 2 넣으면 3 안 나와. 3번 반비례 그래프네요. 근데 2하고 4잖아. 이게 음수잖아. 그래서 이건 말이 안 되죠? 4번 y는 2x인데 그러면 1 넣었을 때 여기 점 지나죠? 여기죠? 4번이 맞네요. 자, 383번은 반비례. 자, 이거 해보세요. 그런데 x가 0보다 크다야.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개가 있지만 0보다 큰 거니까 얘 없애고 얘만 믿는 거야. 자, 다음 384번 a가 양수니까 어딘가 지나가겠죠?
자, 385번 볼게요. x값이 이렇게 3개만 있잖아. 4개만. 그럼 점을 4개만 그리면 돼. 해당하는 값에다가. 86번 얘도 점만 6개 그리면 돼요. 387번. 자, 이제 고를 수 있고요. 388번, 389번 똑같고, 자, 다 지금 390번 때는 다 앞에 거랑 똑같은 거고요. 395번. 원점에서 멀리 떨어진 거는 바로 절대값이 클수록 이게 멀리 떨어져 있어요. 절대값이 클수록 멀리 떨어진 거야. 그러니까는 얘는 x 빼고 절대값이 4분의 1이고, 얘는 절대값이 5고, 얘는 2분의 1이고, 1이고, 얘는 3이기 때문에 제일 큰 거는 2번. 원점에서 멀리 떨어진 거는 절대값이 큰 거. 자, 398번 반비례 함수 그래프 찾는 거죠. 뒤에 많이 나오니까 이것만 설명해 줄게요. 자, 반비례는 이제 정비례니까 탈락. 반비례에 대한 내용이니까 합격. X값이 16이라고 나왔어. 이거는 숫자야. 이거는 4배라고 해서 커진다는 뜻이고, x에 16을 넣으라는 뜻이야. 그때 이것도 맞죠? 자, 다음. 자, 이거는 반비례니까 4배가 되면 y의 값도 4분의 1배가 되는 거야. 여기는 몇 배, 몇 배 이런 거고, 여기는 진짜 숫자 15를 넣으라는 거예요. 맞고, 맞고. 403번에 반비례 한번 찾아보세요. 405번. 자, 이제 숫자 넣어서 확인하는 거. 숫자 넣어서. 자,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넣어요. 그럼 y가 얼마가 나올까? 자, 마이너스 3을 넣어주면 계산해서 12구나. 12를 넣어서 마이너스 4. K 값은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야. 자, 408번 똑같아요. 숫자 넣어서 확인. 411번, 14번 똑같고. 자, 자연수인 걸 찾으려면은 약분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약분을 한번 해줄게요. 자, 15의 약수를 찾으면 돼. 1, 15, 3, 5. 4개밖에 없네. 그래서 총 4개가 되겠다. 아, 모두 구하시오야. 1,15, 3,5, 5,3, 15,1.
반팔 입어야 돼, 이제. 자, 이제 이거 지나는 때 어떻게 찾나 볼게요. 자, x에다가 마이너스 4 넣죠? 자, x에다가 마이너스 4를 넣는다. 그래서 마이너스, 자, x에다가 넣고요. 이건 y에다가 넣을게요. 마이너스 3분의 a. 자, 여기 있는 마이너스 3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곱하기를 해요. 그러므로 a는 12. 자, 다음 421, 424번. 자, 6,2를 지나니까 여기 대입하죠? 자, 이건 x고 이거 y인데, 자, 그러면 a는 얼마야? 자, a는 요 6을 여기다 샥 곱하는 거예요. 12. 자, b는 얼마가 될까? 자, 여기서 꿀팁. 반비례는 이 둘이 곱한 값 있죠? 이 둘이 곱한 값이 얘하고 똑같아요. 자, 아니면 대입하면 돼요. 그래서 b는 6, 12하고 이제 6하고 곱하니까 72가 되겠네. 자, 다음 427번 대입하는 거고요. 자, 위에 있는 점이다 이러면은 대입해서 성립하면 위에 있는 점이야. 여기에서 우선 a 값을 찾아야지. A 값 마이너스 6 찾고, 자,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6 안 되면은 반비례에서는 위의 점 아니에요. 이렇게 곱하면은 마이너스 6. 반비례만 통해. 반비례만 6, 마이너스 6. 그래서 4번이 정답. 자, 430번. 이것도 대입하는 거예요. 433번. 반비례만 통하는 거. 둘이 곱한 값이 바로 a죠. 8. 아니, 8 아닌 게 찾으면 돼. 8, 8인 거 찾으면 돼. 답은 3번. 437번. 그래서 반비례식인데 이제부터는 이 x좌표와 y좌표를, 이 좌표가 이렇게 되죠. 둘이 곱한 값이 바로 정답이 되는 거야. 439번. 얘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441번. 자, 반비례만의 특징. 둘이 곱한 값이 바로 분자로 올라간다. 끝. 442번. 얘도 마찬가지죠. 자, 444번. 정비례. 정비례는 달라. 정비례는 x에다 여기 점 좌표를 넣죠.
Y에다가 1 넣고 x에다 마이너스 2 넣으면 a 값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정답이 마이너스 2분의 1 x 이렇게 놓으면 돼요. 반비례는 좀 쉽지. 반비례는 둘이 곱한 값 이렇게 놓는다. 445번 마찬가지고 관계식 마찬가지고요. 나머지는 다 똑같은 것 같네요. 보니까 다 똑같으니까 이렇게 하고요. 450번. 자, 450번 y는 x분의 마이너스 12. 자, 그래서 열심히 451번까지 열심히 하세요.